운이 안 좋아서 실적이 안 좋은 팀이 있었고 또 운이 안 좋아서 고과가 안 좋게 나왔을 뿐인데 퇴직 대상이 되니까 그러고 보면서 어, 나도 사실 회사에 나의 인생을 맡기고 있다가는 언젠가는 내 인생을 내 손으로 결정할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음. 맨날 특별하긴 하지만 오늘 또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, 제가 이래봬도 축구 좀 했거든요.
네.
축구 좀 했는데 <laughs> 서울대학교 재료공학부 에프씨 매치 축구부의 후배 정승호 대표님을 모셨습니다.
음. 네. 안녕하세요.
네.
지금은 이제 더캡슐이라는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정 대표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사실 우리가 축구를 같이 한 적은 거의 없죠. 네.
하긴 했어요.
축구를 하긴 했는데,
예. 근데 아무래도 좀 이, 그, 학번이 좀 인접해 있진 않으니까, 예.
네. 그렇죠. 그렇지.
저희 그 학과 이름이 재료공학부라서 영문명으로 하면 Material Science and Engineering인데 거기에서 앞글자를 따서 이제 매츠라고 했죠.
네, 매치.
엠에이티에스.
그래서 아직도 저 이렇게 모임을 많이 유지하고 있는데 가끔 이렇게 여, 여기서 많이 모이잖아요. 이 근처에서 하다.
그쵸. 네. 저희 학과 출신 그 선후배분들이 보통 그런 S 기업에 많이 계시다 보니까 S 기업에 계신 분들과 서울에 있는 사람이 만나기엔 요, 이, 이 근방이 좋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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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사실 그 우리 축구부에 후배들이 되게 많잖아요.
음, 네.
모시고 싶은 분이 많아요. 근데 제일 궁금해 사실. 왜 그 길을 갔는지. 다른 사람들은 사실 다 이, 예상이 가잖아요.
음.
왜 교수가 됐니? 뭐 그런 거보다 일단 어떤 일 하고 있는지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.
음. 음. 뭐 말씀드리긴 했지만 제가 운영하는 사업체 이름은 더캡슐이라는 곳이고요. 어, 저희는 이제 두 가지 업종의 이, 사업을 하고 있어요. 하나는 캡슐 호텔을 운영하는 숙박업이고, 또 하나는 이제 거기 들어가는 캡슐 침대, 수면 캡슐을 제조해서 뭐 예를 들면 뭐 사무실이나 아니면 기숙사, 숙직실 이런 곳에 납품을 하는 제조업.
음. 음.
그래서 숙박업과 제조업, 이것도 연관성이 약하긴 하지만 그 두 가지를 운영하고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.
아. 아, 아, 저는 그 숙박 모듈, 캡슐이라고 하나? 모듈을 만들어서 새롭게 그 캡슐 호텔 하고 싶은 분들한테 주로 납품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런 숙직실 이런 데다가 이렇게 모듈로 딱 넣어주는.
네. 음, 그쵸. 아, 주 고객들은 오히려 숙박업소보다 그런 관공서나 기업들이 많고요.
아,
그래서 저희가 뭐 주, 주요 납품처가 세종시 정부청사, 그리고 뭐 인천공항에 이제 그 항공사들, 승무원들 휴게실에 납품을 했고, 경찰청이라든지 프로게임단 이런 곳에 납품을 했죠.
아, 아. 프로게임다. <laughs> 프로게임다.
네. 어쨌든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기업이나 관공서에 저희 제품을 납품을.
아. 그래서 상을 많이 받으신 건가요? 제가 예전에 보니까 상을 되게 많이 받더라고요.
음, 뭐 일단 저희가 인증받았던 거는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의 그런 관광 벤처 인증이나 아니면 이제 벤처 인증, 관광 벤처 말고 일반 벤처 인증도 받았고, 최근에는 이제 서울시 기업으로 뭐 하이서울 기업 인증도 받았고요. 뭐 아까 말씀하신 건 아마 그 한경 으뜸중기 제품 뭐 이런 건 것 같아요.
아,
그런 것도 받고, 포스코의 이제 이노빌트라는 그런 제품 인증도 받고요. 뭐 그렇습니다.
아.
그런데 어때요? 잘 되나요?
제가 원래 캡슐 호텔을 운영을 했다 보니까 숙-, 숙박업은 원래 여행객들 대상으로 하잖아요.
음,
그래서 코로나 팬데믹 때는 상당히 힘들었었고요.
음,
근데 오히려 그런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그 수면 캡슐 제조업으로 좀 사업 다변화를 했고, 오히려 그쪽에서 좀 가능성이 좀 보이기 시작을 해서 뭐 작년 말부터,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이제 성장하고 있는 단계입니다.
음. 코로나 때는 진짜 힘들긴 했겠네요. 그죠?
아, 네, 많이 힘들었죠. 특히 코로나 초기 이천이십 년 봄, 여름 이때가 정말 예, 어려운 시기였죠.
지금은 많이 좋아졌나요?
네, 지금은 외국인 분들도 많이 돌아오고 그래서 숙박업도 잘 운영이 되고요.
아,
그리고 수면 캡슐도 지금까지 설치했던 레퍼런스 사례들이 많다 보니까 그걸 기반으로 해서 조금씩 영업망을 늘려가고 있고요.
음, 음. 호-, 캡슐 호텔이잖아요.
그렇죠.
어떤 분들이 많이 와요, 그러면 캡슐 호텔은?
어, 오시는 분들은 주로 혼자 여행하시는 배낭여행객들이 많이 오시고요.
아,
외국인 분들은 그런 분들이 많이 오고 내국인 분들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세요. 뭐 저희 고객 중에 한 칠십 퍼센트는 외국인 분들이고 삼십 퍼센트가 한국인 분들인데, 한국 분들은 혼자 서울에 왔다가 사실 혼자 자려고 하면 좀 애매하잖아요.
음, 음,
싸게 가면은 뭐 찜질방이 있지만 되게 불편하고, 그리고 그렇다고 또 호텔방을 잡자니 또 가격이 상당히 들고.
음, 음.
근데 그런 분들에게 저희가 보통 일 박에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 정도 하거든요.
이만 오천 원, 삼만 원이에요?
네, 그 정도면 캡슐 침대는 나만의 공간이 있고 문 닫고 잠글 수도 있고 저렴하게 서울 시내에서 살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아주십니다.
어. 아, 그런데 제일 궁금한 거는 원래 그 캡슐 호텔 사업 하시기 전에, 그 전에는 어떤 삶을 사셨나요?
음. 네. 어, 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저도 뭐 다른 친구들이나 마찬가지로 일단 회사에 취업을 했어요.
음,
정유회사 한 곳에 취업을 해가지고 삼 년 정도 다니다가 퇴사를 하고, 그때는 처음에는 게스트하우스를 오픈을 했어요.
음.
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, 그러다가 혼자 오시는 여행객들이 많고 또 우리나라에 캡슐 호텔이 없으니까 좀 차별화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다 해서 캡슐 호텔을 그때 시도를 해가지고 이천십구 년에 지금 하고 있는 캡슐 호텔을 오픈을 했죠.
아, 예. 음. 그런데 그게 저도 회사를 다니지만 갑자기 어 괜찮겠다 그러고 그냥 어 창업 나 나갈래 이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제가 사실 정승호 대표를 모신 게 사실 이제 이공계 친구들, 그다음에 이제 뭐 많은 중고등학생들 부모님들 보실 텐데, 우리가 요즘에 되게 취업이 어렵다 그러니까 다 되게 이제 어떻게 하면 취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많이 매달리게 되는데 그 과정이 궁금해요. 아니 어떻게 회사 잘 다니다가 그 혁신회사 잘 다니다가 왜 갑자기 좋은 사업이 있었겠지만 어떻게 이렇게 아, 나, 나 그만 나 나갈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된 거죠?
음. 음, 우선은 기반에 깔린 생각은 이제 언젠가는 나도 내 사업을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은 있었어요.
음,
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잖아요. 퇴직을 언제 하냐의 차이일 뿐이지 내가 회사를 다니더라도 뭐 사십 대가 됐든 오십 대가 됐든 언젠가는 내 사업을 하겠다라는 생각은 있었는데, 그 시기가 아주 많이 앞당겨지게 된 게 그때가 이천십사 년이었거든요.
음,
제가 처음 회사에 들어갔던 게 스물여덟 살 그때 정도였죠.
음. 이십 대였죠, 이십 대. 네. 이천십사 사 년.
이천십사 년. 그때 이천십사 년에 그 돌이켜보시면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그때 셰일 혁명이라는 일이 있었어요. 근데 미국에서 압도적으로 낮은 원가로 석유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돼가지고 막 유가 엄청 폭락하고 난리가 났었거든요.
아, 알죠. 예.
그때 이제 전체 정유업계에서도 엄청나게 큰 영향이 있었는데 제가 다니던 회사가 아이엠에프 이후로 처음으로 적자가 났어요.
음,
근데 그때 뭐 오래 다니셨던 분들이 이런 퇴직금 받고 나가는 뭐 그런 것들은 이해할 수 있겠는데 어 되게 좀 뭐랄까 의아했던 거는 한 삼 년 차 대리? 아니면 뭐 얼마 안 된 뭐 과장? 이런 분들이 퇴직 대상이 된 거예요. 대상이 돼서 면담을 하고 퇴직에 대한 그 프로그램 안내를 받고 그러는데 사실 그분들이 일을 열심히 안 하거나 능력이 엄청 떨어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다만 성과가 안 좋은 팀에 있었고, 그리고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은 더 잘 알겠지만 고과 이제 몰아주잖아요.
어, 음, 아,
아, 이번에 뭐 누가 어느 과장이 승진하는데 고과 얘한테 몰아주자 해가지고 음.
네.
몰아주기 해서 그렇게 저년차의 선배들이 퇴직 대상이 돼서 이, 이 사람들은 자기는 열심히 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회사를, 회사를 위해서 뭐 아니면 혹은 본인을 위해서 일을 했는데 운이 안 좋아서 실적이 안 좋은 팀에 있었고 또 운이 안 좋아서 고과가 안 좋게 나왔을 뿐인데 퇴직 대상이 되니까 그러고 보면서 어, 나도 사실 회사에 나의 인생을 맡기고 있다가는 언젠가는 내 인생을 내 손으로 결정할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음. 본인이 퇴직 대상은 아니었지만, 그러니까 나도 언젠가는 저런 상황이 올 수 있지 않을까.
네. 그쵸. 어려움을 겪더라도 내 결정이나 내가 주도적으로 그 결정한 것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는다면 나는 받아들일 수 있겠는데 그건 내 의지로 결정한 게 아닌데 내 의지와 관계없이 내 삶이 좌우되는 게 싫더라고요.
아, 음, 음,
오히려 빠르게 좀 다른 기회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해서 그때, 그때 이제 하필이면 숙박업으로 결정하게 된 거는 그때는 또
음. 네, 그게 궁금하다. 왜 또 거기서 숙박업, 숙박업이 나오냐, 생뚱맞게 이런 거.
네. 음. 뭐 보통 요즘에 창업하면 테크 기업들을 주로 생각을 하잖아요. 뭐 플랫폼이나 아니면 아이티 기술을 활용한.
그렇죠.
근데 사실 그때만 해도 이제 스마트폰에 대한 플랫폼이 그렇게 막 커지지 않았던 때였고, 그때는 막 에어비앤비가 막 생기기 시작할 뭐 그런 때였고, 음.
음, 아직,
저는 손에 잡히고 내가 물건을 팔고 매출을 얻는 그런 되게 직관적인 그런 오프라인 사업을 하고 싶었는데 저는 뭐 요리도 못하고 그리고 기술이 없잖아요.
음, 음,
근데 기술이 없는데 그때 외국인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. 한국 특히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그때 이제 뭐 동대문 쪽에는 중국인 관광객이 엄청 많아지고 또 거리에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보이면서 에어비앤비라는 게 처음 생겨나고, 그래서 그러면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뭔가 사업을 하면 좀 돈을 벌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그때 좀 시장 조사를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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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때 음. 동대문 쪽에 한 호텔이랑 호스텔 같은 곳을 한 스무 곳 정도 직접 방문을 했는데 주말에 다 꽉 차 있더라고요.
음.
그걸 보면서 아, 이런 숙박업을 하면은 그래도 사업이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죠.
아.
네.
회사에 있을 때도 그 완전 엔지니어로 일하진 않았었잖아요, 그죠?
음, 그렇죠. 네. 어, 뭐 제가 대학교 때 좀 복수 전공처럼 해가지고 음. 기술 경영을 전공, 그 연합 전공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본사에 있는 음. 그런 마케팅 쪽, 기술 마케팅 음. 쪽에 있었죠.
마케팅 쪽 일을 한 것도 도움이 됐겠네요, 결국은.
어, 그렇죠. 그때 특히 뭐래 원가 계산이나 아니면 뭐 그런 비용 같은 거, 예, 사업성 따지고 할 때 뭐 변동비, 고정비 개념도 배우고 하면서 그때 많이 배우긴 했었죠.
사업성. 음. 당연히 힘든 일이 많았을 텐데 어떤가요?
네.
그 고생 많았을 거잖아요. 얘기 좀.
예, 실내에서 흡연을 해요, 그 사람이. 그래서 흡연을 해가지고 아, 실내에서 흡연하면 안 된다. 이렇게 흡연하면 우리 벌금도 물 수 있고 나중에 비용 청구할 거다라고 하니까 나가면서 봉투를 하나 두고 갔는데 거기 인분이 담겨 있었어요.